아, 저거 고급 사람들이야. 여기. 아, 뭐.
그렇겠지.
아까 저 애들도 뭐 들어오면서 들어오기 전부터 사진 찍고 뭐 하더라고.
와, 간짜장, 돈가스, 우동. 여보, 냉커피. 여보, 냉커피 처음 왔네. 내가 먼저 먹자.
근데
통과해 주십시오. 통과해 주십시오.
내가 다 적어?
응. 몇 시야?
네, 13시 50분이요.
응?
안산서
아산이야, 아산.
충남 아산. 여행 오셨어요?
예.
감사합니다.
예. 뭐 놀래라, 이 놀래라. 이토 히로부미 저격한 사람 아니야. 응? 김구 선생. 안중근 선생에게 전달해 주시죠. 김구 선생. 안중근. 근데 그때 당시 돈이 5만 원짜리다. 신권 쓰셨는데 신권. 박대.
밖에 서대 나네.
응. 서대는 좀 투명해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속이 보여. 박대는 안 보이고. 응.
고소해. 구워 놓으면.
그렇지, 싹 드시면 맛있지. 아, 진짜 오래된. 응? 대박이다, 이거.
여기 이거 봐.
그럼 뭐 하는 거야?
이게 퍼주는 거지.
기름집이다, 기름집.
기름집, 어.
기름 한번 사갖고 갈까?
기름? 참기름 하나 살게요.
응, 나 좀 현금 있어.
안녕하세요.
참기름 하나 주세요. 참기름.
참기름 국산이죠?
참기름?
예.
국산이요.
국산 없어요?
국산 없어요? 아, 국산 사야 되는데.
아유, 중국산 다 먹지 누가 지금 비싼데.
중국 깨로 여기서 짠 거죠?
예예, 그러면요.
응.
참기름 하나.
네.
주세요, 하나.
저요.
참기름도 하나?
참기름만 줘요. 네, 참기름만.
참기름만 주세요.
예.
중국 깨 짜시는구나. 할아버지 여기 얼마나 하셨어요?
50년 했어요.
50년 하셨어요. <laughs> 50년 전에도 이런 기계가 있었습니까? 이런 게.
아, 이런 식으로 아니야.
옛날엔
아.
그때는,
없었겠지.
달랐겠지.
아니, 그때는 또 그때 식이 있었어요.
한번 절여줘야겠는데 비닐로.
<laughs> 예. 여기 있어요.
와.
그때는.
식사하시는구나.
예.
50년 됐어, 이게.
여기 있습니다.
됐습니다. 우와, 큰 돈이다.
저런 나무 틀 같은 것도 다 50년 됐겠네요.
예. 집을 보세요.
<laughs> 집을 오세요.
집이
이런 건 참. 골동품이야, 골동품.
그런 것은 50년 안 됐지.
아, 얼마?
부서진 게 또 만들고 쓰고 쓰고 몇 번만
예, 예, 예. 그래도 뭐 이거, 얘도 뭐 한.
오래됐지요.
가는 10년도 안 됐어.
아, 근데 이렇게 사가 저걸 했구나.
어디 사세요?
그냥 놀러 왔어요. 네? 놀러 왔어요.
섞이려면 제일 멀어요.
네, 가깝고도 먼 사람. <laughs> 제일로 가까운 사람이냐고 자기가.
응? 아,
갖고 제일로 가깝고도 먼 사람이라고 했지.
섞이려면 또 제일로 멀고.
그렇죠.
식사하세요.
젊은 사람 섞이려면 제일로 멀어요 또.
식사 얼마 하세요. <laughs>
맞아요, 맞아요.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야, 50년. 말이 50년이지, 여보.
응.
이거 봐, 이거 봐. 2,500원이야, 이거?
아니, 얼마 주고 샀나?
5,000원.
에이.
한 되, <clears throat> 되가 됐던 뭐가 되나, 이쪽도 있네. 중국 깨를 사다가, 그때 그거 짠 거지, 사람떼기.
아니, 몰라.
중국 깨. 그때 중국산 샀잖아. 국산 비싸다고.
어, 어, 어. 그래, 그렇게 요즘에 자기가 갖다 저기 하는 거 아니네.